12월 14일 강아랑이 전해주는 정치권의 뜨거운 말말말, 강아랑의 정치랑입니다. 첫 번째 주제는 비대위 선봉장입니다. 국민의힘이 김기현 전 대표의 전격 사퇴에 따라 당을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전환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당 대표 권한대행을 맡은 윤재옥 원내대표가 국민 눈높이에 맞는 비대위원장 물색에 최선을 다하겠다면서 비대위 체제 전환을 공식화했는데요. 당헌 96조에 따르면 당대표 사퇴 등 거리의 경우 당대표 권한대행이 비대위 설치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. 비대위원장은 전국위를 거쳐 윤 원내대행이 임명하는데요. 선출된 비대위원장은 공관위와 선대위 등을 꾸리고 공천과 인재 영입 등 선거 업무를 지휘하게 됩니다. 비대위원장 후보군으로는 김한길 국민통합위원회 위원장을 비롯해서 실세 장관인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, 그리고 인요한 전 혁신위원장, 나경원 전 의원, 안대희 전 대법관 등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.
민주당 대표를 지내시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사태에 있어가지고 네. 김한길 대표의 영향이 있었냐를 놓고 갑론을박 중인데 그런 이름들이 비대위원장에 언급된다는 걸 보고.
설마 그 김한길 위원장이 오시지는 않을 거다라고 저는 믿고 싶고
중진들이 상당히 반대했다고.
나사리판 되는 겁니다. 이거 진짜로 총선에 대해서 당이 감이 없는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지지층에 대해서도 등에다가 칼 꽂는 일입니다.
네, 이처럼 국민의힘 내부에서 김한길 위원장에 대해선 부담스러워하는 기류가 다소 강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에게 정치적 조언을 하는 등 주요 측근이라는 점과 민주당 출신으로 보수층에서 반발할 수 있다는 점 등을 우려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렇다면 세간의 관심을 받아온 한동훈 비대위원장 카드에 대한 당내 평가는 어떨까요?
한 장관은 이미지도 좋고 나름대로는 보수에서 소구력이 있지만 비대위원장은 가오마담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정치 경험이 없고 그냥 이미지만을 위한 사람이 오면 그동안의 연장선상에서 벗어나기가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
이제 검찰 출신이 또 비대위까지 나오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떻게 볼 것이냐라는 문제하고, 그다음에 우리 당에 전혀 이제 연고가 없다 그래야 되나요?
아하. 음. 예.
어떻게 해야 되나요? 예, 중도에 있는 많은 분들을 이끌어와야 되는데 그 부분에 과연 어느 정도 기여를 하실지는 좀 고민해 봐야 될.
음. 예예.
한동훈 장관의 경우 후임 장관 지명이 되지 않았고 더군다나 또 검찰 출신이냐는 여론 등 적잖은 부담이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무소속 김남국 의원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비대위원장을 맡는 게 민주당의 가장 큰 호재가 될 것이라면서 그 이유로 윤 대통령을 아주 사실적으로 떠올리게 돼 정권 심판론에 더 불이 붙을 것이라는 것.
국민의힘은 내일 오전 의원총회를 소집하고 전체 의원들 의견을 취합한 뒤 비대위원장 후보군 인선 작업에 나설 전망인데요. 여러 변수들 속에서 쇄신을 끌고 나갈 여당의 새 비대위원장, 과연 누가 될까요? 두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. 이낙연 신당 라인업입니다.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가 내년에 신당을 창당하겠다는 의사를 공식화하면서 원내 제1당을 목표로 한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 이에 민주당 친명계 강경파 의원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는데요. 처럼회 소속 김용민 의원, 이 전 대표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면서 한순간에 정치꾼으로 전락하는 것 같아서 무척 안타깝다라고도 지적하는가 하면 이 전 대표를 향해서 사쿠라 언급으로 논란을 빚었던 김민석 의원은 오늘 민주당 비공개 의총에서 선을 넘은 이낙연 신당론엔 명확히 선을 긋자면서 신당을 만류하고 불참 표명을 할 것을 촉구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
대한민국을 위해서도 그렇고 민주당을 위해서도 본인을 위해서도 일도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말리고 싶은 그런 심정이에요.
이처럼 친문계 역시 반대의 뜻을 밝혔습니다. 그렇다면 이낙연 전 대표와 행보를 같이 할 것으로 예상됐던 혁신계 원칙과 상식과는 사전 교감이 있었던 걸까요?
저희랑은 무관하게 진행을 하고 계시는 거고요. 아, 왜 저렇게 서두르시지?
그럼 따라 나갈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
현재로선 그렇죠.
숨고르기 없이 갑자기 링에 뛰어들어가지고 막 100m를 질주하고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많이 당황스럽습니다.
네, 그런가 하면 박지원 전 국정원장은 이 전 대표의 총선 승리의 기회를 망치지 말아야 한다라고 경고를 했고요. 이재명 대표에겐 자존심을 내려놓고 이낙연을 만나야 한다라고 촉구하기도 했습니다. 내년 초 구체화할 것이라는 이낙연 신당. 당내 비명마저 성급한 신당 추진에 부정적인 뜻을 내비치고 있는 분위기 탓일까요? 이 전 대표는 외부 세력과 연대에 눈을 돌리는 모양새입니다.
금태섭, 양향자 의원 두 분은 만난 적이 있습니다. 뜻을 모을 수도 있겠다 하는 여지를 발견했고요. 제가 관심을 갖는 것은 양당 모두 싫다는 분들을 투표장에 가시도록 할 만한 대안을 제시하는 것, 이것이지 양당 좋다는 사람을 빼가자는 것이 아닙니다.
대선 주자급인 이 전 대표의 이 같은 결단에 과연 어떤 인물이 합류해 함께 나갈 것인지, 또한 무당층을 비롯한 여론에 어떤 반향을 일으키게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강아랑의 정치랑이었습니다.